뜯어 먹어.
아, 달팽이가,
예? 난 약을 쳤는데 왜 이렇게 자꾸 생겨놓?
아, 달팽이 어디서 봐봐, 봐봐.
예?
달팽이 봐봐.
살펴야 돼. 이리로 살펴야 돼.
아, 봐봐요, 봐봐.
오는 게라고 뭐, 달팽이가 뜯으면 난 먹어야 뜯어먹노 그랬지. 그거 뜯어먹어요, 그. 아이고. 난 약을 쳐도 먹, 벌거지고 먹고 왜 이러노, 왜 이러노 그랬지.
아,
뭐. 난 달팽이가 뜯어먹는다, 왜? 그것도 약을 쳤는데도 왜 이렇게 뜯어먹노, 뜯어먹노. 이제 온다고 올때네. 제게 볼 땐 달팽이가 뜯어먹노. 내가 또 느끼
이제 갈라고.
갈라고요?
원에 갈라고.
예. 거기 보러가 또 다 죽지만은. 이제 벌, 벌거지 먹어 또 약치고, 약치겠지만. 달팽이가 뜯어먹는데, 그거 몰랐지만. 아이고, 언제서 벌거 약을 먹어 자꾸 쳤지만, 왜 이리 먹을지 못해. 또 그것도 달팽이가 뜯어먹고. 이거 보세요. 이거 뜯어먹고. 희한하게 다 있고. 이거 벌거지도 백 개 다 있다.
예, 약을 쳐도 계속 잎사귀를 뜯어 먹어서 우리 집사님께서 자세히 살펴보니 배추 잎 아래쪽 부분에 달팽이가 있다고 합니다.
이거 다 먹고 뜯어먹네.
그래서 지금 손수 달팽이를 잡고 있습니다.
아, 이리, 이리 뜯으면 달팽이가 붙어 뜯어먹는다, 왜요? 막 한 이백 포기 줬더니 뭐, 거물도 뜯어먹나? 아이고, 내 것도 많다. 이 달팽이 뜯어먹는 게 생게 처음이지. 생게 처음 있다. 이 벌거 다, 달팽이 뜯어먹는 게 뭐래요? 요.
봐봐, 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 봐, 가만있어 봐.
이게 뜯어먹어, 이게.
이게 뭐야?
달팽이.
달팽이.
예.
아,
요. 잡아, 이게. 아이고, 생게 처음 있다. 이거 뜯어먹은 거 처음이래. 전에는 안 그렇지만은, 잘, 나 태풍 불어 다 떨어지고, 그것은 쌓아놨지만은, 이게 다 살아야 되겠지.
물이 이리 다 들어와 버렸네.
그거 다 뜯어먹고, 야?
어? 물, 물, 물.
물이 자꾸 들어오니더만.
어, 얘 물을 가두네.
나물 가, 나물 주지 갈아놓고 물이 많이 들어가네.